안녕하세요, 봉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모짜렐라 치즈를 직접 튀겨서 준비해봤고요. 같이 먹으려고 까르보 불닭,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, 소떡소떡도 준비해봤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分かった。<music> thank <laughs> you 네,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